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로 우울을 겪고 있다면 창업해도 될까요? 얼마 전 만난 청취자분 중에 결혼 전까지 열심히 일하다가 육아로 경력 단절을 겪고 우울감을 느끼시는 분을 뵌 적이 있습니다. 저도 경험이 있다 보니 그 힘든 마음이 많이 와닿았는데요. 경력 단절로 낮은 자존감에 빠져 있다면 당장 일을 시작하고 싶어도 우울감 때문에 바로 실행에 옮기기 힘들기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일을 찾기 전에 먼저 우울감 해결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우울감이 어디서 왔는지 짚어봤는데요. 답은 제가 제 자신을 돌보지 않아서였습니다. 가사와 육아를 하면서 내 삶의 행복이 남편 아이들에게서 채워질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를 갖고 시간에 몸을 맡겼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주름도 생기고 누군가의 엄마 또는 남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제 자신의 모습에서 더 이상 삶의 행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걸 느끼고 제 자신을 돌보기 시작했어요. 내가 행복했던 순간, 내가 살아있다고 느꼈던 과거의 순간들을 수집했고 결국 그걸 채워줄 수 있는 것은 나 자신밖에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하루에 몇 시간은 오로지 나를 위한 시간으로 보냈어요. 서서히 자존감을 회복하면서 창업에 대한 용기도 키워갔습니다. 내 우울감과 좌절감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살펴보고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답을 하나하나 채워간다면 새로운 일로의 도전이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오늘의 김용희 한마디입니다. 우울증이란 자기 자신을 돌보라는 시그널이기도 한다. 내가 온전해야 내가 하는 업도 온전하다. 스타일의 스토리를 가진 여자 시크릿 우먼 김용희였습니다.